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고발했는가? 주아 친구들 잘 지내셨죠? 네, 여러분들 지난 시간 공생활 순서 적기 댓글도 잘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배우고 계신 것 같아서 저도 뿌듯하네요. 오늘은 네 번째 고백을 부수어 볼 텐데요. 네 번째 고백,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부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묻히셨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YOUCAT 프렌즈 질문 번호로는요, 32번에서 35번까지 볼 거고요. 32번 본시오 빌라도는 누구예요? 33번 왜 사람들은 예수님을 고발한 거예요? 34번 예수님은 왜 묵묵히 수난과 죽음을 받아들이신 거예요? 35번 예수님이 수난을 받으실 때 그분 곁에는 아무도 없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그럼 얼른 부수러 가볼까요? 네, 예수님이 언제 돌아가셨냐라는 게 사도신경에 나와 있는 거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돌아가셨다는 것이죠. 본시오 빌라도는 사람 이름이에요. 본시오 빌라도는 예루살렘에 파견된 로마 제국의 총독인데요. 예수님 시대 로마 제국 굉장히 넓었죠. 지금 지도 보이시나요? 황제가 다 다스릴 수 없잖아요, 혼자. 그러니까 먼 곳에는 총독을 보내서 이제 다스리게 했는데, 예루살렘에는 누가 왔다고요? 본시오 빌라도라는 사람이 왔다. 그는 예수님이 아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예수님에게 사형을 선고했어요. 사형을 선고할 때 수동적으로 좀 행동하는 모습들. 마태오복음에서는 나는 이 죽음에 책임이 없다는 의미로 이렇게 손을 씻기도 하죠. 하지만 분명히 사형을 선고했다. 이와 관련된 성경 구절은 마태오복음 27장 15절에서 26절까지, 마르코복음 15장 6절에서 15절까지, 루카복음 23장 13절에서 25절까지, 요한복음 18장 38절에서 40절까지인데요. 이 사복음서가 모두 이 내용을 다루고 있죠. 한번 짧으니까요, 좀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꼭 읽어보세요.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고발했는가라는 것이죠. 본시오 빌라도는 사실 예수님에게서 죄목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유다인들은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고 말을 했죠. 예수님이 하느님을 모독하는 죄를 지었고 율법을 어겼다고 말하면서 그분을 고발했어요. 더 나아가 예수님이 로마 제국을 반대해서 사람들을 선동하고 이스라엘을 통치하려고 한다고 이렇게 고발했어요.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하느님을 모독하지 않으셨어요. 오직 하느님의 아드님으로서 이야기를 한 것이죠. 또 율법을 존중하셨어요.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죠. 다만 율법을 어떻게 올바로 이해하고 해석하려고 했는가, 실천하려고 했는가 말씀하고 싶으셨어요. 게다가 선동했다뇨. 그렇죠? 오히려 그분은 이 세상에 하느님의 참된 힘, 즉 사랑을 전해주고자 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예수님은 왜 묵묵히 당신의 수난과 죽음을 받아들이셨는가라는 건데, 사실 예수님을 죽여야 하는 이유 중 사실은 하나도 없었지만 예수님이 묵묵히 죽음을 받아들이신 이유는 오로지 우리에 대한 사랑 때문이에요. 언젠가 분명히 말씀하셨죠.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누군가를 사랑하기로 결심하면 여러분, 많은 어려움을 받아들이고 이겨내야만 해요. 그래서 사랑한다는 말은 정말 신중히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예수님의 죽음을 보면서 실패했네, 예수님이 졌네 생각하고 폭력을 더 행사하기도 했지만, 우리는 그분의 죽음이 하느님의 지혜이고 하느님의 사랑이 잘 드러난 승리라고 믿고 고백해야 해요. 네, 이와 관련해서 좀 생각해 볼 만한 좋은 말씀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쿠르트 코흐라는 스위스의 추기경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사랑은 폭력을 통해서라도 인간을 억압하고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혀 죽도록 자신을 내어놓는 모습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또 독일 태생의 물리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 세상에 어둠이 존재하지 않는 유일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입니다. 그런가 하면 베네딕토 16세 교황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한 것은 권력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느님이 드러내신 당신의 표징입니다. 그분은 사랑 자체이십니다. 어린 양이 되신 하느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는 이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십자가 위에 못 박히신 분을 통해 세상은 구원받았다고 말입니다.
이런 말들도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사랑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좋은 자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쉽지는 않아요. 예수님이 잡히실 때 제자들은 다 도망갔죠? 베드로는 어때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말하죠. 예수님이 죽는 순간에는 예수님의 어머니와 제자로서는 요한만이 그분 옆을 지키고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이라면, 또 저라면, 우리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부수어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돌아가셨다고요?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돌아가셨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고발했는데 그 고발의 내용이 사실인 것이 하나도 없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에 대한 사랑 때문에 죽음을 받아들이셨어요. 자, 오늘의 댓글 미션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을 통치할 때 돌아가셨을까요? 답글에 이렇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시간에는 다섯 번째 고백으로 넘어가기 전에 예수님이 가셨던 수난의 순간들을 만화 커트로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